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결국 여기는 비가 내리지 않았고요. 올해를 관통하는 단어와 문구가 소개돼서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길 난임 부부에게, 난임 부부가 아니더라도 권합니다. 그건 바로 극강의 배려입니다. 생각해보면 항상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쉬운 일은 하나도 없었죠. 학교를 다니는 것도, 취직을 하는 것도, 결혼을 하는 것도 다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오해하고 미워하고 사랑하고 상처받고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만나고 그래왔습니다. 뭐 다들 그렇게 사는 거겠죠? 또 하나 슬픈 것은 속이려는 사람들에 의해 우리가 늘 속으면서 살고 있다는 걸 겁니다. 웃기게도 배운 사람들이 더 잘 속습니다. 다 그렇다는 소리는 결코 아니지만 최고의 대학이나 대학의 최고 경영자 과정 같은 곳에서마저 사기꾼들이 섞여 있습니다. 번지르르한 옷과 언변과 그럴싸한 자동차와 환대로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잘 녹아 넘어가는 사람들은 바로 저 같은 의사, 변호사, 판사, 고위공무원, 교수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한 번은 치르고 지나갈 의뢰처럼 돈이 날아갑니다. 가상화폐 예를 들어보면 BTS와 블랙핑크가 참여한 앨범을 북미의 디지털로 출시를 하고 한국 유수 음악 기획사들 수십 군데가 참여한 암흑의 코인이 있었습니다. 100배로 1000배로 올라가다 단 열흘 만에 망했습니다. 그런 곳에서 시니어 어드바이저로 활동하는 게 제 지인이었습니다. 저보고도 사라고 권유하더군요. 물론 하진 않았지만 샀으면 바로 휴지 조각 되는 걸 말입니다. 그 친구는 믿음이 있었겠지만 그 믿음을 저에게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였습니다. 멘탈 이야기 하나 하죠. 멘탈이 가장 강한 사람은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지나간 일에 집착하지 않는다. 주변 사람들이 반응에 민감하게 느끼지 않는다. 긍정적으로 세상을 보거나 나쁜 일에 대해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 그런데 반대로 보면 이 사람들은 공감력 부족, 교감과 통감 능력 부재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타인의 고통에 대해 공감하지 못하거나 스스로의 고통이나 위기에 대해서도 잘 느끼지 못하는 것도 멘탈이 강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날의 검인 것입니다. 반대로 소심하고 세심한 사람들은 상처받고 타인이 상처받지 않을까 걱정하고 일이 어그러질까 고심하고 일어난 일을 어떻게 해결할까 노심초사합니다. 자신을 괴롭히는 거죠. 하지만 그러다 보니 일은 해결됩니다. 완벽하진 않더라도 엉망이 되지는 않죠. 다들 각자의 성격, 성향, 기질, 과거의 경험으로 형성된 대처 능력과 방법대로 사는 겁니다. 정답은 없죠. 여기서 아까 말한 극강의 배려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이기적으로 개인주의적으로 나 좋은 쪽으로만 얍삽하게 살면 다 성공할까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양보도 하고 느긋하게 주변을 돌아보고 나와 내 행동과 나의 존재와 나의 말로 상처받은 이들은 없는지 차분히 돌아보는 것이 배려입니다.
또한 상대방을 위해 먼저 내가 해줄 것은 없는지, 마음의 평화를 줄 수 있는 나의 노력은 무엇인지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도 배려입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부부 사이에 가장 빛을 발합니다. 임신 준비를 위해 병원에 다닐 때 주사 맞고 병원 가고 직장에서 힘든 하루를 보낸 저녁, 다리라도 주물러주고 남편도 피곤하긴 하지만 설거지라도 해주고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라도 해주고 커피라도 한 잔 뜨겁게 만들어주면 어떨까 합니다. 시부모님은 임신 압박에 신경 쓰지 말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 시간이 다 해결할 텐데 라고 말해주는 예쁜 남편, 바로 배려의 한 장면입니다. 원장님은 금연을 말했지만 쉽게 끊지 못하는 남편에게 직장에서 상사가 김대리 담배나 한 대 피우러 가자 거절하지 못할 것이 뻔한 상황을 알고 금연 힘들 거야, 조금 줄여보면 그래도 좋을 것 같아 라고 남편을 두둔해주는 아내, 이 또한 배려의 한 장면입니다. 시간은 천천히 흘러가고 우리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은 결실에 가까워졌는지 아직은 공중을 부유하고 있는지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불확실성의 시간들을 서로의 사랑과 배려로 지켜준다면 종착역은 반드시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차피 치러야 할, 이겨내야 할, 통과해야 할 길이라면 날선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는 것보다 서로 같은 방향을 보면서 두 손 부여잡고 긍정의 힘으로 마음속을 가득 채우고 하루하루 지내시길 기원합니다. 내년 이맘때쯤엔 아가를 품에 안고 구정 설날 시댁과 처가에 가서 환하게 웃는 두 분의 미래를 상상해 봅니다. 2025년 극강의 배려로 모든 일을 해결합시다. 어제 4,000원에 3개짜리 군고구마를 샀습니다. 1,000원 거스름돈이 애매해서 구운 달걀 하나 해서 5,000원 드린다고 했더니 달걀은 2개를 주시네요. 극강의 배려 맞습니다. 맛은 끝내주네요.